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SG훈입니다.
MS지훈입니다.
상훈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오랜만에 이제 상훈이가 나왔죠, 여기.
아, 진짜 오랜만이네요. 이 정도면. 아예 가슴하고 이두 해야죠.
아, 가슴 이두 나랑 다르게 하네?
아예 3도 하면 이미 다 탈리는 상태라가지고 제가 운동할 때 가슴을 잘 못 써가지고 3두만 계속 써가지고.
맞아. 그러면 오늘 가슴 3두 할 거고, 상훈이랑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래도 오늘 좀 오전이고 날씨도 되게 흐려서 처지잖아. 일단 운동하면서 한번 좀 텐션을 올려서 여러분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오케이.
그래. 자, 첫 번째 동작은 풀오버 동작으로 들어갔는데 지금은 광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가슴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가슴을 늘렸다가 수축시키는 범위를 한 3번 정도 반복해서 선피로 운동으로 들어갔고, 광배 운동 풀오버도 있는데 저는 가슴보다는 좀 광배를 늘리는데 풀오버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가슴에는 잘 하질 않지만 그래도 이제 상훈이랑 같이 하면서 선피로로 넣어서 해봤습니다. 가슴 수축감은 잘 느낄 수 있는데 늘어나는 거는 아직 좀 부족해서 수축에 최대한 집중을 하면서 선피로로 해봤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incline chest press 동작입니다. 5세트 진행을 했고 좀 중량을 높여서 8에서 15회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15회 할 때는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했었고 중량을 얹어가면서 좀 더 속도를 줄이면서 자세에 집중해서 운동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다섯 번째 운동 덤벨 체스트 프레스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푸시업 8에서 10회를 진행을 해줬는데 덤벨 체스트 프레스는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시면 되고, 다들 수축은 잘해요. 수축은 잘하는데 마지막에 밀어주면서 팔꿈치 관절로 버티는 동작이 많이 시행되는데 그 부분에서 팔꿈치를 다 펴지 않고 좀 더 수축 범위를 지속적으로 끌고 가고, 푸시업은 이어서 천천히 해주면서 반복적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 푸시업에서도 동일하게 팔꿈치 관절로 버티는 동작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밀어주면서 가슴이 최대한 수축되도록 만들어 주시고, 이완, 늘리는 동작을 제대로 집중을 못 하는데 팔꿈치가 내려가면서 가슴이 늘어나는 거를 같이 느끼면서 해주셔야 돼요. 수축은 쉽다 할지 몰라도 이완을 제대로 못 느끼면 가슴이 제대로 크게 사용이 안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운동은 dips and bench dip push 동작이에요. 일단은 먼저 동작 보시고 제가 하는 동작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운동이 bench dip push예요. 그러니까 이름은 제가 편하게 지었습니다. 자, 대부분 딥스 할 때 상체를 너무 앞으로 숙이거나 등이 약간 굽어버리면서 가슴이 늘어난 걸 제대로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내려가면서 가슴이 같이 늘어나야 됩니다. 가슴이 늘어나지 않고 그냥 등은 둥글게 말아놓고 하신다면 그냥 등을 말아놓고 하는 푸시업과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가슴이 잘 늘어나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팔 운동은 cable hammer curl and straight curl인데 해머 로프로 해머 curl을 하고 두 번째 바로 이어서 straight bar로 curl 동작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straight bar curl 동작인데 하실 때 팔꿈치가 잘 고정이 되셔야 돼요. 팔꿈치를 너무 위로 들어버리면 전면 어깨가 굉장히 개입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가동범위 나오는 데까지만 수축을 시키고 팔꿈치는 최대한 그 위치에 고정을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EZ bar curl and dumbbell hammer curl 동작으로 해봤습니다. EZ bar를 사용하시면 손목의 부담감도 줄어들고 여러분들이 좀 더 이두에 집중하기에 좋은 타겟이 될 수 있는 curl 동작이 될 수 있으니까 EZ bar로도 한번 해주시고 가능하면 넓게도 좁게도 잡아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덤벨 hammer curl 동작을 해주시면 전완 단련에도 좋겠지만 상완근에도 굉장히 단련이 좋아서 팔뚝의 옆라인을 잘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묶어서 진행을 해서 팔 운동을 마쳐봤습니다.
여러분 요즘 영상 업로드가 제가 많이 늦고 있는데 일단은 최대한 근무지에 집중을 하면서 좀 더 적응이 되면 유튜브 영상도 업로드하고 편집할 수 있도록 잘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 예.
다 했습니다.
끝.
형님 지금 몇 킬로죠?
70.
Deep, deep up in my feelings. Here I go, here I go again. We just keep on repeating. Here we go, here we go again. I'm so tired.